안녕하세요. artcovent 강사 코타입니다. 이번에는 발의 도형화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발의 구조를 큼직하게 네 가지 정도로 나누면 일단 발등, 발등 영역이 있고 발등 영역을 일 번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발가락 영역, 발가락 영역을 이 번이라고 합시다. 그리고 발꿈치 영역, 발꿈치 영역을 삼 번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목 영역, 발목을 사 번이라고 합시다. 이렇게 네 가지 영역으로 굳이 나눠주는 이유는 우리가 발을 하나의 도형으로 한 번에 풀어내기에는 관절도 많고 움직임에 따라서 발의 모양이 시시각각 변하기 때문에 그것들까지 다 고려해서 가장 효율적으로 그리고 정확하게 그릴 수 있는 도형화 종류인 분할, 분할 방법을 쓰고 있는 거고요. 뭐 다른 다리나 팔, 그리고 몸통, 머리 이런 다른 부위들과 마찬가지로 조금은 관절을 기준으로 좀 더 세세하게 나눠주고 도형화 공부를 하시는 게 좋아요. 먼저 발등 영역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발등 같은 경우에는 정면에서 봤을 때 살짝의 위쪽에 이런 식의 굴곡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는 단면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는 정확히는 이런 식으로 잡히겠네요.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는 여기 가장 고점을 기준으로 측면이 잡히겠죠? 측면으로 이렇게. 그리고 요 발 안쪽은 살짝의 굴곡을 가지고 있죠. 뼈가 그렇게 생겨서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뼈가 이렇게 생겼어요. 해부학 공부를 같이 병행해 주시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도 이런 식의 도형을 가질 거예요. 왜냐면 고점은 같고 측면에서 봤을 때 여기가 고점, 여기가 저점 이런 식이 될 테니까요. 이렇게 발등 영역이 나눠지게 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 발가락. 발가락 같은 경우에는 손과 마찬가지로 엄지는 두 마디, 그리고 나머지 검지, 중지, 약지, 소지 요 네 발가락은 세 마디로 이루어져 있어요. 정면에서 봤을 때는 엄지를 제외한 나머지 발가락이 아래쪽으로 살짝 말려 있고요. 세 마디로 이루어져 있는 만큼 우리가 신발을 신음에 따라서 살짝씩 말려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엄지가 있을 거고요. 나머지 발가락은 아래쪽으로 살짝씩 말려 있습니다. 예쁜 발가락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려야겠지만 지금은 도형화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으니까 좀 간략하게 표현을 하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잡혀 있을 거고, 측면에서 봤을 때는 엄지가 가장 크게 보이겠죠. 그리고 검지 쪽에 뒤쪽이 이렇게 말려 있는 게 딱 보일 거예요. 물론 캐주얼의 경우에는 이 발가락 부분은 조금 더 생략하고 데포르메가 좀 적용된 상태로 매끄럽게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 좀 더 사실적으로 그리셔도 상관이 없고 그거는 선택에 맡기시면 됩니다. 이렇게 있고, 옆에서 봤을 때는, 반대쪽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게 새끼발가락, 소지, 약지, 중지, 그리고 검지, 그리고 엄지까지 이런 식으로 잡힐 거예요. 그리고 발꿈치 영역, 발꿈치 같은 경우에는 음, 단면도로 보더라도 이제 이쪽에 이어져 있겠죠. 요 발등 영역에 이어져 있을 거예요. 발등 영역에 이어져 있으니까 단면도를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발등 영역보다 가로로 조금 좁게 그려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도 발의 뼈 모양을 따라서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발목, 발목 같은 경우에는 이 양옆에 복사뼈까지 같이 고려를 해주시면 돼요. 정면 기준으로 이제 오른발, 오른발, 여기 복사뼈, 오른발 복사뼈는 이런 식으로 잡히고요. 왼발 복사뼈는 이런 식으로 잡힙니다. 형태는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이쪽이 어느 쪽으로 올라가 있는지만 신경 써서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조금 과장해서 이런 방향으로 튀어나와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발을 볼 때 이렇게 복사뼈의 방향이 이런 식으로 잡혀 있다 라는 걸 명심해 두시고, 뭐 측면에서는 이제 복사뼈가 외곽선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발꿈치 쪽으로 꺾이는 곡선을 가지고 이쪽은 발등, 발등으로 이어질 만한 요 중간 부위, 중간 부위가 추가가 되게 돼요. 이 부위가 없으면 여기처럼 되게 딱딱하게 나눠져요. 여기를 풀어줄 만한 중간 부위가 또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합쳐보면 여기에 발목이 있고 이쪽은 복사뼈가 있겠죠. 그리고 정면에서는 발꿈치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이 발등 부분에 거의 가려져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기에 발가락 영역 이렇게라도 표현을 해줍시다. 발꿈치는 각도에 따라서 조금씩 보이거나 지금처럼 완전히 가려져 있거나 각도에 따라서 맞춰 그려주시면 돼요. 측면 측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복사뼈가 요 외형의 안쪽에 자리 잡게 되고 여기 중간 라인 여기도 표현을 해볼게요. 여기 중간 라인을 이 정도로 잡아줍시다. 그리고 여기엔 발등 영역, 발등 영역과 발꿈치 영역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은 복사뼈까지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복사뼈를 기준으로 발등 영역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 안쪽은 살짝의 굴곡을 가집니다. 여러분의 발 안쪽을 관찰을 해보시면 이렇게 생겼다는 걸 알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발가락, 알아보기 쉽게 조금 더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 부위는 음, 우리가 발을 앞쪽으로 꺾거나 안쪽으로 꺾거나 할 때 약간 늘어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늘어나거나 아니면 이렇게 줄어들거나 확장되거나 이완되거나, 아니, 이완되거나 축소되거나, 이완과 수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들을 약간 반측면으로 또 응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이 각도에서는 발꿈치가 살짝 보이겠죠? 그리고 이쪽 외곽 라인은 발등 영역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또 발가락이 존재하게 될 거고요. 여기가 좀 두껍게 그려졌으니까 이쪽은 좀 줄여주고 이렇게. 그리고 뭐 발바닥, 발바닥이라고 생각하시면 발바닥 같은 경우에는 굳이 발등 영역과 발꿈치 영역으로 나누실 필요 없이 이 형태를 기억해 두시면 돼요. 발꿈치에서 요 바깥쪽 라인은 거의 일직선에 가깝게, 하지만 아주 약간의, 아주 아주 약간의 굴곡감을 주시면 훨씬 좋고요. 이 안쪽은 말려 들어가는 곡선, 그리고 여기에 발가락, 발가락 영역이 이렇게 잡히게 될 거예요. 그리고 발등, 발등을 봐볼까요? 그러면 여기에 발목이 위에 단면도가 이렇게 생길 거고요. 위쪽에서 보고 있으니까 이쪽에서 내려다보는 형태이기 때문에 발목은 원기둥이 거의 보이지 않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위에서 발목 영역만 잡아주시면 돼요. 대신에 이쪽에서는 요, 요 굴곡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거의 평면처럼 그려주셔도 돼요. 대신에 이 안쪽 입체감을 계속 인지한 채로 그려주시는 게 공부에도 도움이 되고 그림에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뒤틀린 각도로 하게 되면 이렇게 그려지게 될 텐데, 위에 발가락이 있을 거고 또 말려 들어간 발가락을 표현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발 같은 경우에는 되게 그리기도 어렵고 파악하기도 어려운 각도인데, 요거를 도형화로 파악을 하게 되면 훨씬 이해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여기에 발가락 영역이 있죠. 아래에서 봤을 때 입체감을 생각하시고, 그리고 이쪽은 발등 영역, 발등 영역이 아마 이 정도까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래서 쳐다보는 거기 때문에 위쪽이 가려져 있다고, 그 뒤쪽으로 말려 들어가면서 가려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기에 발꿈치 영역이 있을 거고요. 이 영역은 이렇게 좀 더 이렇게 잡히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복사뼈가 있을 거고요. 복사뼈를 기준으로 위쪽에 이런 식으로 발목에 입체감이 생길 겁니다. 물론 지금도 입체감이 예쁘게 잡혀있는 상태는 아니지만 커다란 도형화의 틀로 생각을 해주시면 부위 파악에 좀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오늘은 발의 도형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그림으로만 접하는 거는 분명히 한계가 있어요. 일단 발을 최대한 돌려보고, 그리고 뭐 영상을 보든 아니면 책을 보든 최대한 정보를 수집하고 가장 더 많은 각도의 발들을 최대한 많이 관찰을 하시고, 그리고 해부학 공부도 같이 병행을 해주시고, 발 같은 경우에는 뼈의 모양이 거의 그대로 드러나는 부위이기 때문에 뼈 모양을 유심히 지켜보시되, 뼈가 정말 많아요. 발의 뼈가 개수가 진짜 많은데 그것들을 다 파악하려고 하지 마시고 좀 더 제가 지금 도형화를 한 것처럼 좀 더 묶음묶음으로, 특히나 이제 고정돼서 움직이지 않는 부위끼리 묶어서 공부를 하시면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럼 안녕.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